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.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롯데. 한화와 삼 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당한 롯데는 앤더슨 프랑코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. 프랑코는 이전 기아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칠 피안타 일 피홈런 일 사사구 삼 탈삼진 삼 자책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. 올 시즌 열두 경기에 나와 사 승 삼 패 이알에이 오 점 이육을 기록하며 무너지고 있다. 이전 삼성전에서도 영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삼 사사구 무탈삼진 사 자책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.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김건국이 이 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. 삼성. 두산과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둔 삼성은 원태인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. 원태인은 이전 엘씨전에서 칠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사 사사구 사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. 올 시즌 열한 경기에 나와 팔 승 삼 패 이알에이 이 점 오일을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. 올 시즌 롯데를 상대로 두 경기에 나와 이 승 이알에이 영 점 육사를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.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승현, 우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. 코멘트. 프랑코는 올 시즌 무너지고 있다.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박해민과 김지찬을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. 반면 원태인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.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신용수, 김민수, 오윤석, 배성근을 막아내며 삼성이 승리의 전망이다. 추천 배팅. 승패 삼성승. 핸딕 일 점 오 삼성승. 유오 구 점 오 오버.